당신이 키운 딸이 사실은 원수의 자식이었다면? 민두식 회장의 눈꺼풀이 떨렸습니다. 산소호흡기를 쓴 채 의식불명 상태로 누워있던 그가 삼 개월 만에 처음으로 움직임을 보인 순간이었죠. 간호사가 황급히 달려왔고 의료진이 병실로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민두식은 아직 눈을 뜨지 않았어요. 그의 뇌파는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왜인지 깨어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시각 민강유통본사에서는 민경채가 승리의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이 회사가 내 것이 됐어. 그녀는 사장실 책상에 앉아 서류에 도장을 찍었어요. 바로 정루시아, 아니 백설희를 회장 직무대행에서 해임하는 서류였습니다. 민경채 옆에는 김선재가 서 있었고 그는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경채 씨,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회장님이 깨어나시면 깨어나지 못할 거야. 민경채가 차갑게 말을 끊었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뇌사 판정을 받으셨어. 곧 생명유지장치를 제거할 거야. 그 말을 듣고 있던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바로 민두식의 차녀 민수정이었어요. 그녀는 문 밖에서 숨을 죽이고 언니 민경채의 대화를 엿듣고 있었죠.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언니가, 언니가 아버지를. 민수정은 그 자리에서 휴대폰을 꺼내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한편 병원에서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민두식의 주치의가 놀란 목소리로 외쳤어요. 회장님, 회장님 정신 차리세요. 민두식이 갑자기 눈을 번쩍 떴습니다. 산소호흡기를 스스로 떼어내려 했고 의료진이 급히 도왔죠. 으, 여기가 어디지? 민두식은 주변을 둘러보며 당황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예전과 달랐어요. 뭔가 결심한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사실 민두식은 이미 일주일 전에 의식을 되찾았었어요. 하지만 일부러 깨어나지 않은 척 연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병실에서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대화를 모두 들었거든요. 세리를 이용해서 회사를 통째로 삼키는 거야. 민두식이 죽으면 모든 재산은 세리에게 가게 돼 있어. 내 손녀니까. 두 사람의 음모를 들은 민두식은 충격에 빠졌지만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기로 결심했던 겁니다. 민두식은 병실에서 유일하게 자신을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몰래 연락했습니다. 바로 문태경이었어요. 문태경은 민두식의 비서실장으로 일하고 있었지만 사실 그에게는 숨겨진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삼십 년 전 민강유통과 관련된 사건으로 미국으로 입양 보내진 아이였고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 한국으로 돌아왔던 거예요. 하지만 민두식과 함께 일하면서 그는 묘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복수하려던 대상이 사실은 자신의 진짜 아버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회장님, 정말 깨어나신 겁니까? 문태경이 병실로 달려왔습니다. 민두식은 그를 보자 눈물을 글썽였어요. 태경아, 나 이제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 저를 믿으십시오. 문태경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모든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날 밤 문태경은 몰래 유전자 검사센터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센터장에게 거액을 제시하며 이십 년 전의 검사 기록을 요구했어요. 민세리와 장현숙, 그러니까 스텔라 장 여사의 유전자 검사 원본을 보여주십시오. 센터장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오래된 파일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본 문태경은 경악했어요. 이럴 수가. 조손관계 일치 확률 영 퍼센트? 민세리는 스텔라 장의 친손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스텔라 장이 민세리를 친손녀라고 믿고 아껴왔던 건 뭐였을까요? 문태경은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하나 더 발견했죠. 민세리와 같은 날 같은 병원에서 태어난 아이가 한 명 더 있었다는 걸요. 바로 백미소였습니다. 백미소는 백설희의 딸로 알려져 있었지만 사 년 전 민세리의 폭행과 악의적인 루머로 인해 결국 목숨을 잃었어요. 그 사건 이후 백설희는 실종됐다가 사 년 뒤 정루시아라는 이름으로 민강유통에 나타났고 놀라운 경영 능력으로 단번에 민두식의 신임을 얻어 회장 직무대행까지 올라갔던 겁니다. 하지만 민두식이 쓰러진 뒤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음모로 그녀는 모든 지위를 잃고 쫓겨났었죠. 문태경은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십 년 전 그 병원의 씨씨티비 복사본을 입수한 거예요. 영상에는 두 명의 간호사가 신생아실에서 아기 두 명을 바꿔치기 하는 장면이 찍혀 있었습니다. 이건 고의적인 범죄였어. 문태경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두 아기를 바꿨던 거예요. 그리고 그 배후에는 바로 그때였습니다. 병원 주차장에서 문태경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정루시아, 아니 백설희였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문태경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루시아 씨, 아니 설혜 씨, 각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백미소 양이 당신의 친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백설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리고 민세리가. 문태경이 말을 이었습니다. 당신의 진짜 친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순간 백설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무릎에 힘이 풀렸습니다. 아니, 그럴 리 없어요. 세리가 내 딸이라고요? 미소를 죽인 그 아이가? 문태경은 백설희를 부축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무슨 기회요? 민세리를 당신 편으로 만드는 거죠. 진실을 알려주고 함께 복수하는 겁니다. 스텔라 장과 민경채를 무너뜨리는데 민세리만큼 좋은 증인은 없을 테니까요. 다음 날 민두식은 깨어났다는 소식을 병원에서 공식 발표했습니다. 민경채는 그 소식을 듣고 얼굴이 파랗게 질렸어요. 아버지가 깨어났다고? 안 돼. 이럴 수가. 스텔라 장 역시 당황하긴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빠르게 계산기를 두드렸죠. 아직 늦지 않았어. 민두식이 뭘 알고 있는지 먼저 파악해야 해. 스텔라 장과 민경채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병실 문 앞에서 그들을 막아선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문태경이었습니다. 죄송하지만 회장님께서는 면회를 거부하셨습니다. 뭐라고? 내가 누군 줄 알고? 민경채가 소리쳤습니다. 저는 회장님의 친딸이에요. 친딸이라는 증거가 있습니까? 문태경의 차가운 질문에 민경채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 순간 병실 문이 열리며 민두식이 휠체어에 앉아 나왔어요. 그는 말끔한 양복 차림이었고 예전의 카리스마가 그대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경채야. 아버지. 민경채가 달려들려 했지만 민두식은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내 허락도 없이 사장 자리에 앉았다며? 그건 아버지가 의식불명이셔서. 그래서 루시아를 해임했어? 민두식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그리고 내 재산을 내 마음대로 처분하려 했지? 민경채는 뒤로 한 걸음 물러났습니다. 스텔라 장이 앞으로 나섰어요. 두식 씨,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오해? 민두식이 비웃었습니다. 장 여사, 당신이 세리를 이용해 내 재산을 노렸다는 게 오해인가요? 스텔라 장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민두식은 문태경에게 눈짓했고 문태경은 봉투를 하나 꺼냈어요. 이게 뭐죠? 스텔라 장이 물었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지입니다. 문태경이 대답했습니다. 원본이요. 봉투를 받아든 스텔라 장은 서류를 펼쳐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본 순간 그녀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이럴 수가. 세리가 내 손녀가 아니라고. 네, 장여사. 민두식이 말했습니다. 당신이 이십 년 동안 손녀라고 믿고 키운 민세리는 당신의 핏줄이 아닙니다. 민경채가 서류를 낚아챘습니다. 이건 조작이야. 거짓말이라고. 조작은 내가 했지. 민두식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김선재를 시켜서 가짜 유전자 검사 결과를 만들어 장여사를 속였어. 그렇게 세리가 장여사의 손녀라고 믿게 만들고 장여사의 재산과 지분을 노렸지. 바로 그때 복도 끝에서 누군가 걸어왔습니다. 바로 김선재였어요. 그는 창백한 얼굴로 다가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회장님. 제가, 제가 민경채 이사의 지시를 받고 유전자 검사 결과를 조작했습니다. 선재야, 너. 민경채가 소리쳤지만 김선재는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김선재가 말을 이었어요. 이십 년 전 병원에서 두 아기가 바뀐 사건. 그것도 민경채 이사가 계획한 일이었습니다. 뭐라고? 이번엔 스텔라 장이 소리쳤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문태경이 태블릿을 꺼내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이십 년 전 병원 씨씨티비 영상이었어요. 화면에는 두 명의 간호사가 신생아실에서 아기를 바꾸는 장면이 나왔고 그 뒤로 젊은 민경채가 돈봉투를 건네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당신이, 당신이 일부러 아기들을 바꾼 거였어? 스텔라 장이 민경채를 노려봤습니다. 민경채는 뒤로 물러서며 손을 내저었어요. 아니야, 나는 그냥, 나는 그냥, 그냥 뭐? 민두식이 물었습니다. 그냥 백설이의 딸을 내 딸로 만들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내가 낳은 아이를 백설이에게 떠넘기고. 그 순간 또 다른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정루시아 백설이었어요. 그녀는 휠체어를 끌고 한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민세리였습니다. 민세리는 눈물을 흘리며 스텔라 장을 바라봤어요. 할머니. 아니, 장 여사님. 죄송해요. 하지만 저는 이제 진실을 말해야겠어요. 세리야, 너. 스텔라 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민세리는 고개를 숙였어요. 사 년 전 백미소를 폭행한 건 제가 맞아요. 하지만 그건 민경채 이사가 시킨 일이었어요. 민경채 이사는 제가 미소를 괴롭히도록 부추겼고 가짜 뉴스를 퍼뜨리라고 지시했어요. 저는, 저는 그게 할머니의 뜻인 줄 알았어요. 스텔라 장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모든 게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녀가 이십 년 동안 손녀라고 믿었던 아이는 남의 자식이었고 그녀가 믿었던 며느리는 모든 걸 조작한 범죄자였으며 그녀 자신은 죄 없는 아이의 죽음에 간접적으로 책임이 있었던 겁니다. 그럼, 그럼 내 진짜 손녀는 누구야? 스텔라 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백설이가 앞으로 나왔어요. 장 여사님, 저예요. 뭐? 저 백설이가 당신의 진짜 며느리입니다. 그리고 백미소가 당신의 진짜 손녀였어요. 스텔라 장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습니다. 그럴 리가. 그럼 내가, 내가 내 친손녀를 죽게 만든 거야?
그녀는 바닥에 쓰러지며 절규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녀를 부축하지 않았어요. 민두식은 휠체어에 앉은 채로 선언했습니다. 오늘부로 민경채, 너는 민강유통 사장직에서 해임이다. 그리고 횡령, 문서 위조, 살인교사 혐의로 고소할 것이다. 아버지! 민경채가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경호원들이 그녀를 붙잡았어요. 그리고 장현숙 씨. 민두식이 스텔라 장을 차갑게 내려다봤습니다. 당신의 주주 자격은 박탈됩니다. 당신이 보유한 모든 지분은 법원의 판결에 따라 처리될 것입니다. 두식 씨. 스텔라 장이 애원했지만 민두식은 돌아보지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민두식이 백설희를 바라봤습니다. 정루시아 씨, 아니 백설희 씨. 당신을 민강유통의 정식 회장으로 임명하겠습니다. 회장님. 백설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는 복수하려고 왔는데. 알아요. 민두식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복수는 끝났어요. 이제는 미소양의 명예를 회복하고 제대로 된 회사를 만들어야죠. 민세리가 백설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 저를 용서해 주실 수 있나요? 백설희는 잠시 망설이다가 민세리를 꼭 안아주었어요. 너도 피해자였어, 세리야. 이제부터 우리 다시 시작하자. 민세리는 백설희의 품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한편 문태경은 민두식에게 다가갔어요. 회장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뭔가? 저, 사실은. 문태경은 주머니에서 또 다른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꺼냈습니다. 저와 회장님의 유전자 검사 결과입니다. 민두식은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본 순간 그의 손이 떨렸어요. 친자일치 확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네, 회장님. 문태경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회장님의 아들입니다. 삼십 년 전 회장님의 첫사랑이 낳은 아들이에요. 민두식은 휠체어에서 일어나 비틀거리며 문태경을 안아주었습니다. 태경아, 내 아들. 두 사람은 그렇게 한참을 껴안고 울었어요. 잃어버린 삼십 년의 시간은 돌아오지 않지만 이제라도 서로를 찾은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몇 주 후 민강유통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났습니다. 백설희는 정식으로 회장에 취임했고 문태경은 부회장이 되었어요. 민수정은 전무로 승진했고 민세리는 백설희의 딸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백미소의 명예는 완전히 회복되었고 그녀의 이름을 딴 장학재단이 설립되었죠. 민경채는 재판을 받고 징역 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김선재는 자수한 공로를 인정받아 집행유예를 받았어요. 스텔라 장은 모든 재산을 잃고 쪽방에서 홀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백미소의 묘를 찾아가 참회했어요. 어느 날 저녁 백설희는 회장실 창가에 서서 노을을 바라봤습니다. 민두식이 휠체어를 타고 들어왔어요. 뭘 생각하세요? 미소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백설희가 대답했습니다. 제가 낳은 딸은 아니었지만 가슴으로 낳은 딸이었죠. 그 아이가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을까요? 당연하죠. 민두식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워하고 있을 겁니다. 엄마가 이렇게 강한 사람이라는 걸요. 백설희는 미소를 지었어요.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태양을 삼킨 듯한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죠. 민세리가 문을 두드리고 들어왔습니다. 엄마, 회의 준비 다 됐어요. 백설희는 돌아서며 민세리의 손을 잡았어요. 그래, 가자. 우리 회의하러. 세 사람은 함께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진짜 가족이었고 진짜 동료였으며 서로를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새로운 시작은 이제부터였습니다. 백설희는 민강유통을 정의롭고 투명한 회사로 만들어가기로 결심했어요. 문태경은 아버지 민두식과 함께 회사의 미래를 설계했고 민세리는 진짜 엄마 백설희 곁에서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모든 진실이 밝혀지고 모든 악은 심판받았으며 모든 선은 보상받았습니다. 거짓은 무너지고 진실은 살아남았어요. 태양은 결코 삼켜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밝게 빛났죠. 몇 달 후 백미소의 기일에 모두가 묘지에 모였습니다. 백설애, 민세리, 민두식, 문태경, 민수정, 그리고 뜻밖에도 스텔라 장까지 나타났어요. 스텔라 장은 허름한 옷을 입고 꽃다발을 들고 있었습니다. 들어와도 될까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백설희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스텔라 장은 무릎을 꿇고 묘지 앞에 꽃을 놓았습니다. 미소야, 할머니가 너무 늦게 왔지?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절을 했어요. 백설희는 그런 스텔라 장을 보며 복잡한 감정이 들었지만 더 이상 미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용서는 아니었지만 이해는 할 수 있었어요. 해가 지고 모두가 돌아갈 준비를 하는데 민세리가 백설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저 이제 미소 언니에게 진짜 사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네. 비록 제가 낳은 언니는 아니었지만 함께 자란 언니였잖아요. 제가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백설희는 민세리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잘했어, 세리야. 미소도 분명 용서해줄 거야. 차에 타기 전 문태경이 민두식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행복하세요? 응. 민두식이 대답했습니다.
뒤늦게 찾은 아들, 믿을 수 있는 동료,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길. 모두 있으니까. 너는? 저도요. 문태경이 미소 지었습니다. 복수하려고 왔는데 가족을 찾았으니까요. 그날 밤 백설이는 회장실에서 마지막 일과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책상 위에는 백미소의 사진이 놓여 있었습니다. 백설이는 사진을 들어 가슴에 안았어요. 미소야, 엄마가 해냈어. 내 억울함을 풀었어. 이제, 이제는 편히 쉬어도 돼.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창밖으로 달이 떠올랐습니다. 밝고 환한 달빛이 회장실을 비췄어요. 백설이는 창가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어딘가에서 백미소가 웃고 있는 것 같았어요. 고생했어, 엄마. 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응, 엄마도 고생 많았어. 백설이가 하늘을 향해 속삭였습니다. 이제 엄마는 새로운 가족들과 함께 열심히 살아갈게. 너도 하늘에서 행복하길 바라. 바람이 불어와 커튼을 흔들었습니다. 마치 미소가 대답하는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백설이는 임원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민강유통은 완전히 새로운 경영 방침을 시행합니다. 투명 경영, 윤리 경영, 그리고 사회공헌. 이 세 가지가 우리의 핵심 가치입니다. 임원들이 박수를 쳤어요. 문태경이 일어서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하고 싶습니다. 사람 존중 어떻습니까? 좋아요. 백설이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회사. 그게 바로 우리가 만들어갈 민강유통입니다. 회의가 끝난 후 민세리가 백설이의 사무실로 찾아왔어요. 엄마, 제가 백미소 장학재단의 이사를 맡아도 될까요? 정말? 백설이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네. 제가, 제가 미소 언니에게 저지른 잘못을 속죄하고 싶어요. 평생을 걸쳐서라도요. 백설이는 민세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 세리야. 미소도 분명 기뻐할 거야. 그해 연말 민강유통은 창립 이래 최고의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회사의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였어요. 과거의 비리와 부정으로 얼룩졌던 회사가 이제는 가장 투명하고 윤리적인 기업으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시상식장에서 백설이는 올해의 경영인상을 받았어요. 수상 소감을 말하는 자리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상은 제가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진짜 주인공은 제 딸 백미소입니다. 미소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진실, 그 진실 덕분에 오늘의 민강유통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내가 숙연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어요. 백설이는 트로피를 들고 무대를 내려와 민세리에게 건넸습니다.
이건 내가 받아야 할 상이야. 엄마. 민세리는 트로피를 받아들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날 밤 모두가 함께 백미소의 묘를 찾았습니다. 트로피를 묘지 앞에 놓고 촛불을 켰어요. 미소야, 봤지? 엄마가 상 받았어. 다 내 덕분이야. 백설희가 속삭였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촛불을 흔들었지만 꺼지지 않았어요. 마치 백미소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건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백설희와 민세리, 문태경과 민두식, 그리고 민강유통의 모든 사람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거짓과 악이 판치던 세상에서 진실과 선이 승리한 이야기. 그게 바로 태양을 삼킨 여자의 진짜 의미였습니다. 태양은 어둠에 삼켜질 수 없습니다. 잠시 가려질 순 있어도 결국엔 다시 떠오르죠. 백설희처럼, 백미소처럼, 그리고 진실처럼요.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아무리 어두운 밤이라도 새벽은 반드시 온다는 희망을요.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통해 용기를 얻으셨나요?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는 걸, 선은 결국 승리한다는 걸 믿게 되셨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